오늘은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 62에서 64문을 나가겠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우리가 행한 선한 일들로 인하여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완전하거나 아니면 부분적으로라도 의로운 자가 될 수 없는 까닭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 의롭다고 인정될 만한 의는 절대적으로 완전해야 하며 모든 점에서 하나님의 율법에 일치해야만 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뿐만 아니라 우리가 이 세상에 살면서 행하는 일들은 가장 선한 것이라 할지라도 모두가 불완전하며 죄로 오염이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의 선행으로는 의롭다 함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약속하시기를 이 세상에서와 그리고 다음 세상에서 선한 일을 하는 자에게 상을 주시겠다고 하셨는데, 당신은 왜 우리가 행하는 선한 일들에 대해 아무런 공로도 없다고 말합니까? 하나님께서 주시는 상은 공로를 이루었기 때문에 주시는 것이 아니라 은혜로 주시는 선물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가르치게 되면 사람들이 선한 일을 하는 일에 무관심하게 되고 사악하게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참된 믿음으로 그리스도께 접붙여진 사람들이 그 은혜에 감사하며 선한 열매를 맺지 않는다는 것은 있을 수가 없는 일입니다. 아멘. 신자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십자가에 달리신 그 속죄함으로 인해서 구원을 받게 되었습니다. 의로운 자가 된 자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우리의 선행이 결코 우리를 의롭게 할 수 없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의로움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판단하시는 것이고 하나님이 보시기에 의로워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선한 일을 해도 하나님 앞에 의롭다고 얘기를 할 수가 없습니다. 의로움의 판단은 우리 자신이 아니라 그리고 또 다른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입니다. 그러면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얼마나 완전한 의로움을 원하시겠습니까? 그러기에 일시적인 선을 행하는 것으로 하나님 앞에 선하다고 얘기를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완전한 선이시기에 하나님이 의롭다고 하는 것은 완전한 선이어야 합니다. 그리고 율법을 완전히 실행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인간이 말하는 선행과 하나님이 말하는 의로움과는 다릅니다.
그리고 심지어 우리가 선을 행하는 것에 있어서도 겉으로 볼 때는 선행을 하는 것 같지만 우리의 마음이 죄로 오염되어 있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기부를 하더라도 그 마음 안에 이것을 통해서 인정받고자 하는 마음이 있거나 다른 유익까지 고려하여서 기부를 하는 경우가 그렇습니다. 겉으로 볼 때는 기부를 하는 것은 선한 일이기에 칭찬받을 수 있지만 그 마음은 죄로 오염되어서 마음까지 보시는 하나님께서는 그 일을 결코 선하다고 할 수 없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의로움이 되려면 율법을 행하는 선을 일시적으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평생 완전히 지켜야 합니다. 그리고 그 마음의 동기 또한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루어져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평생 동안 단 하나의 죄도 짓지 않는 자가 없습니다. 모두 한 개 이상의 죄를 짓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보시기에 의롭다고 할 수 없는 것입니다. 우리의 처지가 바로 스스로 의로운 자가 될 수 없는 처지입니다. 그런데 이런 질문을 하기도 합니다. 하나님이 선한 일을 하는 자에게 상을 주겠다고 했는데 왜 우리가 행하는 선한 일들이 아무런 공로가 되지 않는다고 말을 하는가? 이런 질문을 합니다. 이에 대해서 우리가 앞에서 봤던 내용을 다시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스스로 하는 선한 일은 하나님이 보실 때 결코 선한 일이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그 동기까지, 그 행동하는 동기까지 완전히 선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우리가 정말 선해서 하나님께서 상을 주신다기보다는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에게 상을 베푸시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우리가 공로가 있어서 상을 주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상을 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믿는 자가 행하는 선한 일은 우리에게서 비롯된 것도 아닙니다. 자신에게서 비롯된 것이 아닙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선한 마음을 주시고 행동하게 하시기에 선을 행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선을 행한다 하더라도 그것이 우리의 것이 아닙니다. 이미 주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있기 때문에 주님이 하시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빌립보서 2장 13절에서는 하나님이 우리 안에서 활동한다고 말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선한 일을 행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도우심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선행에 대해서 공로를 주장할 수 없습니다.
그러면 사람들이 선한 일을 행하는 것에 무관심해지지 않을까 걱정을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윤리적 방종이 일어날까 염려합니다. 이런 점 때문에 천주교에서는 선한 일을 해야 의롭게 된다, 구원을 얻을 수 있다고까지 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성경에서는 지속적으로 인간의 선행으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다고 말합니다. 이는 먼저 대속의 은혜와 의의 공로를 의지하는 자가 되어야 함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순서가 잘못되면 안 됩니다. 가장 먼저 주어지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구원을 얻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선한 일을 할 수 있게 되는 것도 우리의 공로를 쌓기 위함이 아니라 주님이 베푸신 은혜에 감사하여서 주님을 따르면서 사는 것이 바로 선한 일을 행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선한 일을 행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푸십니다. 이것이 바로 성령의 열매입니다. 우리가 성령의 열매를 맺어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은혜로 우리가 성령의 열매를 맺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령의 열매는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의 은혜를 받은 자가 맺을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포도나무 비유를 드시면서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어야 열매를 맺을 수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선한 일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만 가능합니다. 그러므로 신자는 자신의 힘으로 결코 선한 일을 할 수 없습니다. 주님의 은혜로 선한 일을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러므로 선한 일을 했다고 우리의 공로를 주님께 자랑할 수도 없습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상은 그저 주님의 은혜로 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신자는 주님의 은혜로 인해 그리스도를 항상 닮아가고 선한 열매를 맺을 수밖에 없는 자입니다. 우리는 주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자입니다. 주님을 의지하지 않고는 어떤 것도 할 수 없습니다. 이것을 잊지 말고 우리를 드러내기보다 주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는 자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죄로 인해서 우리 자신을 자꾸 드러내고 상을 얻기를 원하는 생각을 가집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 선한 일을 할 수 있는 자는 없습니다. 우리의 처지를 잘 알고 하나님 앞에서 교만하려 하지 말고 주님의 뒤를 쫓으며 순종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